그러니까 어때요?
죽여요. 이거는 지퍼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지퍼가 아니에요.
수프라죠? 네.
네, 수프라.
지금 매우
Is that a Supra?
안녕하세요, 키라이드입니다. 도요타 수프라입니다. 얼마 전까지 도요타에는 86이라는 스포츠카밖에 없었는데요. 그 86은 도요타에서 굉장히 야심차게 만든 스포츠카예요. 하지만 도요타 86의 파워가 너무 낮아서 레이스 서킷, 랩 타임에서는 아반떼 N보다 느린 자동차예요. 하지만 이 도요타의 수프라라는 모델은 도요타에게 매우 상징적인 스포츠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전 세대의 수프라는 레이스 대회에도 많이 나가고 분노의 질주에서 주인공인 폴 워커가 타고 나왔던 자동차기도 하죠. 엔진 또한 탱크처럼 엄청 탄탄해서 잘 안 부서지는 엔진으로 유명한데요. 그리고 이 차는 서킷에서 타면 엄청 빠를 것 같아요. 랩 타임이 매우 잘 나올 것 같고요. 나가는 게 제법 스포츠카처럼 나갑니다. 체감상 M차들을 타는 것 같고요. 왠지 직렬 6기통 twin turbo 엔진이 있을 것 같고 싱글 터보일 수도 있는데 확실한 건 직렬 6기통에 터보 엔진이 있다는 건 이렇게 타면서 감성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V자형 엔진보다 이런 엔진이 회전할 때의 그런 진동이 이 직렬 6기통 엔진이 훨씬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나름 이 엔진에 있어서는 구형 수프라의 전통을 이어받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근데 이 차가 또 재밌는 점이 있어요. 이 도요타 수프라 이런 플래그십 스포츠카가 막 그렇게 시장성이 좋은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개발비를 조금 아끼기 위해서 BMW와 협력을 해서 만든 자동차예요. 그래서 BMW에 파는 Z4랑 이 수프라랑 크기도 비슷하고 상당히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요. 겉모습 디자인에서는 BMW와의 연관성을 크게 찾아볼 수 없지만 실내에 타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아요. 특히 이 가운데 있는 이 메모리 터치 친구도 BMW에 있는 거 그대로고요. 기어봉도 BMW 스타일이고 심지어 iDrive 같은 그런 레버도 그냥 BMW께 그대로 맞을 것 같아요. 도요타 입장에서는 BMW가 이미 만들어 놓은 부품을 그냥 사다가 조립하는 거니까 개발비가 많이 줄었겠죠. 뭐 새로 디자인을 안 해도 되고 새로 모델링을 안 해도 되고 새로 이거를 만들기 위한 설비를 안 만들어도 되니까 왠지 알뜰하게 만든 스포츠카인 것 같고요. 이런 실내 디자인이나 겉에 디자인, 이런 시트 포지션들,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는 JDM, 그러니까 Japanese Domestic Market 차들의 그런 JDM 감성이 충분히 묻어나는 자동차입니다.
메뉴나 컨트롤하는 거, 그리고 이런 paddle shift 이런 느낌들은 BMW의 느낌이 들지만 이 차 자체는 JDM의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 이 직렬 6기통 엔진을 도요타도 잘 만들고요, BMW도 잘 만들어요. 그 실키 6라는 별명이 있죠. 실키, 실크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6, 직렬 6기통 뭐 이런 뜻일 텐데, 도요타와 BMW의 조합, 일본과 독일이 콜라보레이션을 한 건데 둘 다 그 나라의 차들이 이렇게 섬세하고 기계나 이런 물건들을 잘 만드는 나라기 때문에 이 둘의 콜라보레이션은 꽤나 궁합이 잘 맞는 조합이네요. 요새 매일 자연흡기 자동차만 좀 많이 타다가 오랜만에 터보차저가 달린 차를 타니까 재밌습니다. 저는 JDM을 안 좋아합니다. 이 일본 차에 한번 깊이 빠져버리면 정말 헤어나오기가 힘들어요. 튜닝의 유혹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또 실제로 튜닝 파츠들도 종류별로 엄청 많이 세세하게 나오고요. 예를 들어 어떤 차를 5천만 원 주고 샀다고 치면 튜닝 값이 그 차값을 넘어서는 거는 순식간이고요. 또 이 일본 차들이 튜닝빨이 잘 받아요. 예쁜 사람들은 이렇게 화장빨이 잘 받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일본 차들은 튜닝빨도 잘 받습니다. 그리고 검증된 큰 회사들에서 만든 제품도 많고요. 일본 차가 주는 또 그 감성이 있어요. BMW나 벤츠에서 나오는 스포츠카들은 그래도 크기가 꽤 크잖아요. 이 차가 도요타에서 그래도 큰 사이즈인 수프라지만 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굉장히 아담해요. 그래서 뭔가 동양인한테 좀 더 딱 맞는 그런 자동차라고 볼 수 있겠고요. 도요타 86을 타볼 때는 사실 그냥 그랬거든요. 그 차도 물론 후륜구동에 재밌긴 한데 파워가 너무 없어서 뭔가 제 마음을 가져오진 못했는데 이 수프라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 차는 정말 일본 차를 좋아하지 않고서는 사기 힘든 차예요. 사실 뭐 이 정도 가격이면 박스터나 Z4를 사는 게 하차감도 좋고 사람들한테 좀 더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죠. 그리고 이 차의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전반적인 자동차의 디자인을 보면 약간 애스턴 마틴이 떠올라요. 도요타 86과 비슷한 two-door 쿠페지만 완전 다른 디자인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새 나오는 자동차는 큼직큼직하게 부피가 많이 커지는데 이 수프라는 진짜 이런 스포츠카의 용도에 알맞게 딱 필요한 만큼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자동차의 천장이 많이 낮은 편이고 앞 창문이 앞으로 길게 쭉 뻗어 있어요. 차는 시야가 영화관처럼 시야가 굉장히 낮고요. 신호대기 때 맨 앞줄에 서 있으면 신호등이 그렇게 잘 보이는 차는 아니에요. 하지만 사이드미러는 지금 보니까 이 유리창의 크기에 비해서 엄청 크게 돼 있고요. 뭐 도요타니까 웬만하면 다 안전을 중요시해서 만들죠.
감성은 NA, 자연흡기 엔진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터보차도 이 터보 감성이 있죠. 한국에는 이 GR 수프라가 오토매틱만 파는데 미국에는 지금 수동 미션을 판다고 합니다. 이 차에 수동이면은 진짜 튜닝이 전혀 필요 없는 완벽한 서킷과 드리프트 이런 winding용 차가 될 것 같아요. 사실 오토도 충분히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긴 한데 오토와 수동은 약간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수동이 순정으로 출시가 된다는 건 그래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정식으로 팔진 않지만 미국에 파니까 직수입을 해서 원한다면 들어올 수도 있는 자동차죠. 그리고 오디오는 나름 신경을 좀 썼는지 JBL 오디오가 들어있고요. 계기판은 대부분이 디지털인데 아날로그 부분과 같이 있어가지고 조합이 꽤 괜찮습니다. 방지턱을 지날 때 승차감도 뭐 스포츠카처럼 단단하네요. 앞바퀴가 넘어갈 때는 괜찮은데 뒷바퀴가 넘어갈 때 좀 더 둔탁합니다. 이 인포테인먼트는 진짜 BMW인 게 무선 카플레이도 뭔가 BMW UI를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이런 식의 콜라보레이션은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서로 메이커들이 BMW나 도요타 둘 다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콜라보인 것 같아요. 네, 밤이 되었고요. 이 수프라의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아반떼 N과 함께 달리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반떼 <laughs> 오너님이신데 타보니까 어때요?
죽여요. 이거는 지퍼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지퍼가 아니에요.
수프라죠?
네, 수프라.
지금 매우
이제 빼요, 수프라? <laughs>
매우 뽐뿌가 온 듯.
아, 미칠 것 같아.
여기까지 윤키라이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